예수님의 말씀과 이적은 기존 종교 세력들에게 큰 도전이 되어졌습니다. 예수님은 율법에 매이지 아니하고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안식일에도 병을 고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병을 고쳤다고 하는 사실은 이 안식일을 중요하게 여기는 종교 바리새인들에게는 큰 문제가 되어진 겁니다. 저는 이야기했지만은 벌써 몇 가지 죄를 지었다 그랬죠?
주일을 범하고
병 고치는 것보다 뭐죠? 벼이삭, 밀 이삭을 할 때 밀을 땄으니까 뭐 한 거예요?
안식, 안식을
추수한 죄, 비볐으니까 타작한 죄, 불었으니까 체질한 죄, 먹었으니까 하나 가지고 네 가지의 안식일을 어겼다. 그렇게 주장하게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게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예? 안식일의 주인은 누구시다?
인, 인자.
예, 인자이시다. 예수님이시다. 그 말이 뭡니까? 예수님은 예배를 받으실 존재. 정말 우리가 신앙, 참된 신앙인은 안식일을 예수님의 정신으로 지켜야 되는데, 예수님의 정신으로 지킨다는 말이 무슨 말인고 하면 뭘 안 하느냐가 중요한 게, 뭐 타작을 하느냐 벼질을 하느냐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하지 말아라 하지 말아라 하지 마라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라고요? 안식일이 뭐 하는 날이라는 거예요. 예? 예배 드리는 일에 힘쓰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과 찬송을 돌려드리는 일이 바로 예배의 안식일의 중심이라는 거예요. 중심이다. 여러분, 안식일이라고 하는 말은 하지 말아라 하지 말아라고 하는 것만 있는 게 아니고, 이게 원래 목표가 아니고 원래 주된 것은 뭐예요? 안식일은 사람을 살리는 날이에요. 자유의 날이에요. 사람의 속박받는 것에서 해방되는 날이에요. 여러분, 규칙도 중요하지만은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이런, 안 된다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은 법만 중요하게 여기고 율법만 중요하게 여기는 거예요. 그런데 그 율법이 성경에 있는 율법이냐? 그건 아니에요. 자기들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된다. 이건 성경에 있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자기들이 거룩하게 지키는 방법을 만들어 놓아, 만들어 놓았는데 그게 이백삼십사 개라는 거예요.
율법의 원래 정신은 뭐예요? 여러분, 율법이라고 말할 때에는 뭘 율법이라고 말하죠? 말씀 전체를 율법이라고 보지만은 유대인들에게는 모세 오경을 율법이라고 보았던 거예요. 자, 모세 오경이 율법인데 그러면 그 율법을 줄여놓은 것이 뭐죠? 십계명. 그 십계명을 줄여놓으면 또 뭐가 돼요? 일 계명에서부터 사 계명까지는 누구 사랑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사랑하는 방법이에요. 오 계명에서부터 십 계명까지 누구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람 사랑하라, 사람 사랑하라는 거예요. 자, 이제 이 유대인들은 뭐만 생각하는 거예요? 율법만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율법이 그게 정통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은 율법의 원래 정신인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는 데는 맞는 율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 안식일을 지켜야 돼요. 그런데 그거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안식일은 안 하나, 그걸 가만히, 여러분 우리 말 가운데 그런 말이 있죠? 사고 안 치는 방법, 실패 안 하는 방법, 뭐죠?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것도 안 하면
네? 아무것도 안 하면 사고 칠 일도 없고 실패할 일도 없고 그래요. 그런데 그러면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되겠네요. 그죠?
안 돼요.
안식일의 정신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장에서도 지금 예수님이 마지막 부분에 안식일의 문제를 이야기했고 다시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삼 장 들어갑니다. 삼 장에 들어가면 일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다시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거기 있는지라.
자, 여기 보니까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여기 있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 절 말씀을 보니까 사람들이 예수를 뭐 하려고요? 고발하려 하여 안식일에 그 사람을 고치는가 주시한다고 했다 그랬어요. 그런데 이 말을 가만히 들어보면 이 손 마른 사람이 자기 스스로 회당에 왔을 수도 있는데 전후 문맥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해요?
간청.
그 사람을 갖다가 거기에 앉혀놓고 저 손 마른 사람을 예수님이 고쳐주나 안 고쳐주나 뭐요? 보자. 저 꼬라지를 좀 보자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손 마른 사람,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으로 말하면 중풍병일 수도 있고요. 어떻게 보면 이게 나면서부터 이 손이 마를 수도 있고요. 손을 못 쓴다는 거예요. 얼마나 불편해요. 불편하겠어요. 자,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지금 그 손 마른 사람을 제가 봤을 때 데려다 놓았다는 걸 보거든요. 데려다 놓고 정말 예수님이 이 사람을 뭐 하는가? 고치는가 안 고치는가 보자는 거예요. 지금 그들은 말입니다. 자신이 정한 법을 예수님이 지키는가 안 지키는가 보자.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했어요? 그 손 마른 사람을 향하여서 뭐라 그랬죠? 일어서 봐라. 일어서 봐라. 왜 일어서라고 했는가? 사 절 말씀에 설명을 합니다. 사 절입니다.
그들에게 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으냐 하시니 그들이 잠잠하거늘.
시작. 예. 예. 지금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불러 이렇게 세웠어. 아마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 손 마른 사람을 바리새인들이 데려다 놓은 것을 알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여러 명이 있을 텐데 거기서 예수님을 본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예수님을 기억하는 사람이 많지 않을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을 일어서라 그래요. 일어섰어요. 그때 예수님 하신 말씀이 뭐예요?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뭘 해야 돼요? 선을 행해야 돼요? 악을 행해야 돼요? 안식일에. 그러면요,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어느 것이 옳겠습니까?
구하는
네? 여러분, 안식일에 선을 행하고 생명을 구하는 것이 율법이에요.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 이 말씀을 악을 행해야 됩니까? 선을 행해야 됩니까? 죽여야 됩니까? 살려야 됩니까? 물으니까 이 바리새인들이 할 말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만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고치실 것이요, 그죠? 근데 안식일에 악을 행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면 그 큰일 난 일이잖아요, 그죠? 아무 말 못하는 거예요. 자, 초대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요, 율법의 정신은요, 사랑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에요. 여러분, 주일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지만은요, 뭐 하지 말고 지켜라, 뭐 하지 말고 지켜라, 이것도 필요는 해요. 지금 유대인들은 너무 율법에만 쫓아갔지만은요, 현대인들은 너무 또 은혜만 쫓아가, 은혜만 쫓아가는데, 여러분, 율법이라 그러면 여기 지금 보니까 율법을 지키고 교회에 온 사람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차 타고 다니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예? 안 되는 거예요.
안 돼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서 악을 행하는 것이냐 선을 행하는 것이냐, 살리는 것이냐 죽이는 것이냐, 여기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왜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율법에 정통하다고 말하면서 자기들의 생각만 이야기하느냐? 오 절 말씀입니다. 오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마음이 완악함을 의식하사 노하심으로 그들을 둘러보시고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네 손을 내밀라 하시니 내밀매 그 손이 회복되었더라.
예, 바리새인들의 마음이 율법에만 딱 꽂혀 있는 이유가 뭐라고요?
완악
뭐가 완악해요?
마음이
마음이 완악하다는 말이 무슨 말이죠?
하나님
마음이 굳어졌다는 거예요. 굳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울 때 울어야 돼요. 예?
맞아요.
웃을 때 웃어야 돼요. 그런데 사람이 웃을 때 웃지 못하고 울 때 울지 못하고, 왜 그러냐? 마음이 완악해지는 거예요. 완악해져요. 마음이 완악해지면, 굳어지게 되어지면 다른 사람의 말을 듣는다, 안 듣는다?
안 듣는다.
안 들어요. 옆에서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안 들어요. 그래서 계시록에 보면 뭐라 그랬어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소리를 들을지어다.
들을 줄
성령 하나님이 지금 교회들에게 계속 말하는데 그 당시 사람들의 마음이 완악해서 말씀을 듣는다, 안 듣는다? 안 듣는 거예요. 안 듣는 거예요. 왜요? 완악해지면요, 말씀 듣지 아니하고요, 또 교만해서 자기가 최고인 줄 알아요. 지금 바리새인들이 그거잖아요. 자기들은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건강한 신앙을 사느냐? 그건 자기의 생각이에요. 여러분, 노아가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만들었어요. 노아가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만드는 동안에 노아가 방주를 만드는데 지나가는 사람들이 한마디도 안 하고 지나가지는 않았을 거거든요. 그러면 성경에 보면 뭐라 그랬어요? 방주를 지으면서 하나님께서 홍수로 심판하신다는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들었다 안 들었다? 예? 모세가 말을 안 한 거예요? 예? 모세가 말을 안 한 거예요? 나 혼자만 여기 쏙 들어가야 된다 그러고 백이십 년 동안 열심히 만들었을까요? 말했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배를 어디다 만들었어요? 산에다 만들었는데 지나가는 사람들이 안 물어봤겠어요. 그럼 뭐 하시는 거예요? 배 만들어요. 배 뭐 하려고요? 하나님께서 이제 홍수로 심판하신다고 말했어요. 여러분 빨리 준비하세요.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 예? 그런 거예요. 그러다가 어떻게 됐어요? 듣지 못한 거예요. 듣지 못하고 망하게 되어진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말입니다. 신앙생활하다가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으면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된 거라고요?
완악해져.
완악해진 거라고 빨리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 마음이 완악해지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게 되어지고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으면 영적으로 죽게 되어져요. 근데 문제는 뭔가 하면 나 혼자만 죽으면 괜찮아. 예? 음주운전과 같은 거예요. 음주운전 하다가 자기 혼자 쾅 쳐맞고 죽으면 자기 혼자 음주 끝났는데 어떻게 돼요?
같이 탄
음주운전 하는 사람들이 자기 혼자 죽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어떻게 해요?
동승자.
엉뚱한 사람을 빵 하고 쳐서 자기도 죽고 다른 사람도 죽고 다 죽게 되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뭘 구해야 되느냐? 하나님, 나의 마음이 완악해지지 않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라고 구하는 자가 되어져요.
아멘.
마음이 완악하게 되어지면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고요. 들리는데 어떻게 들려요? 어? 목사님이 날 공격하네? 예? 그죠? 날 치네? 예? 여러분, 이 말씀은 꼭 오늘 교회 안 나온 김집사가 들어야 되는 게 아니고요, 여기 앉아있는 사람이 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마음이 완악해지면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오 절 말씀을 다시 보면은 말입니다. 오 절 부분에 그 사람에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예요? 내 손을 내밀어라. 자, 지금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어떻게 하는가 꼴 좀 보자. 그리고 지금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그러면요, 이 손 마른 사람도 그 사실을 알고 있을까요? 모르고 있을까요?
알고 있겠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바리새인
손 마른 사람도 지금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공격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알고 있.
어떻게 보면 그 사람을 불러냈다고 봤을 때는 더 알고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를 봐야 돼요. 예수님이 손을 내밀라 그랬어요. 내밀게 되어지면 고친 건 둘째 쳐놓고요. 나중에 바리새인들이 공격할까요? 안 할까요? 네? 공격해 할 거라고 봐요. 그런데 공격할 줄 알면서도 손 마른 사람은 손을 내밀었을까요? 안 내밀었을까요? 지금 손 붙어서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네? 손을 내밀라. 그랬을 때 손을 내밀었을까요? 안 내밀었을까요? 내밀었지요. 왜요? 지금 그 사람에게는 가장 중요한 문제가 뭐예요? 손을 고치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뭔 소리를 하든 나중에 고침받고 나가서 두들겨 맞든 그게 문제가 아니고 지금의 가장 큰 절박한 문제는 뭐예요? 손을 고치는 일이었다는 거예요. 고치는 일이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모습 속에서 뭘 발견해야 되는가 하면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쪼그라들고 또 상해 있고 그럴 때 주님께서 내 손을 내밀라. 손을 내밀어야만, 순종해야만 뭐가 일어나는 거예요? 회복의 역사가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역사가 있게 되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일은 어떤 날입니까? 주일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날이에요. 근데 우리가 왜 자꾸 예배를 강조하느냐? 예배를 통해서 사람들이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있다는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고통에서 사라지게 되어지고요. 죄와 두려움에서 사라지게 되고 낙심과 좌절에서 사라지게 해방되어지고요. 영육간의 생명이 회복되어지는 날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이 활짝 열려지고 회복되어지는 날이 안식일이에요. 예배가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배하기 하러 올 때는 우울한 마음으로 왔을지라도 주님 만나고 정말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는 날이 바로 무슨 날이다? 안식일이에요. 주일이에요. 자, 그런데 육 절 말씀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뭐 했다고 그랬어요? 예?
의논.
이 헤롯당이라고 하는 것은요, 어떻게 보면요, 쉽게 이야기하면은 지금 로마의 식민지니까요, 지하 혁명군들, 혁명군들, 혁명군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바리새인들이 혁명을 일으키는 사람들, 전쟁을 일으키고 독립운동을 하는 사람들과 함께해서 뭐 했다고요?
결성당. 예수를 죽일 것.
자, 안식일에 밀삭을 뜯었다고 야단법석이 난 사람들입니다. 안식일에 선한 일을 했다고 야단법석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를 죽이는 일을 공모하는 것은 선한 일입니까? 악한 일입니까? 예? 선한 일이에요? 악한 일이에요? 악한 일이죠. 악한 일이에요. 여러분, 안식일은 분열하고 싸우고 다투는 날이 아니라는 거예요. 주일은 화해하는 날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리새인들의 초점은 뭐예요? 안식일에 뭘 하지 말아야 되느냐가 초점이에요. 여러분, 안식일에 불을 켜야 되느냐 안 켜야 되느냐, 이게 뭐 그리 중요해요? 네? 중요한 것은 중요한 것은 정말 이 안식일이, 주일이 살리는 날이냐, 내 영혼이 살아나는 날이냐, 이게 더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말입니다. 정말 안식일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고정관념을 버리고요, 주일은 아무것도 아니다, 그 예배 한 번 빠지면 어떠냐? 여러분, 그거 아니에요. 오늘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 주일의 의미, 예배의 의미를 잊어버리고, 그렇다고 은혜를만 쫓아가라는 말이 아니에요. 율법도 지켜야 돼요. 율법을 지켜야 돼요. 정말 안식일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날이고 살리는 날이고 회복되어지는 날이라는 걸 기억하시고요. 무슨 일을 하느냐가 더, 보다 더 중요한 것이 정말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인가, 정말 하나님 사람들을 살리는 일인가, 하나님에게 사람들에게 행복을 드리는 일인가를 생각하면서 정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위해 힘쓰고 애쓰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